안녕하세요, 모리츠입니다. 이번 영상은 사월 삼십일 업데이트 사항을 요약 정리한 내용입니다. 아침의 나라 지역에 사냥이 가능한 지역이 추가되었고 커세어, 헌터, 샤이를 포함한 여섯 개 클래스의 밸런스 패치가 진행되었는데요. 이 사항들을 요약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재밌게 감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침의 나라의 신규 사냥터인 동해도가 추가되었습니다. 아침의 나라 지역은 설화집과 검은사당, 그리고 일주일에 두 번 사십 분 동안 진행되는 원귀의 밤만 플레이할 수 있는 지역인데요. 이제 사냥을 할 수 있는 지역인 동해도 지역이 추가되어 아침의 나라의 변화의 물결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동해도 지역은 봄내골, 달림마을 폐허, 홍림채 입구, 여우사냥굴 소굴 총 네 곳이 추가되었는데요. 기존 하둠 지역과 마찬가지로 몬스터 제압을 통해 지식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지역에 입장하려면 동해도에 있는 나루깨비를 통해 입장이 가능하며 하둠 지역과 동일하게 빛의 성수를 소모하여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동해도는 지역에 따라 권장 전투력이 정해져 있는데요. 권장 전투력은 최소 육만 오천오백에서 최대 칠만 천인 몬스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에서는 일반 몬스터 제압을 통해 지역별로 검은 사당 우두머리를 소환하여 제압할 수 있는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봄내골과 달림마을 폐허 지역에서는 어둑한 도깨비불이라고 하는 아이템을 획득하여 검은 사당의 우두머리인 두억시니를 소환하여 제압할 수 있습니다. 이 우두머리는 삼십 분 동안 제압하지 못하면 사라지게 되고 피해량 순위에 따라 오십 명까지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요. 보상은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두머리를 소환한 사람은 따로 보상을 받을 수 있고 제압 순위에 따라 벼락문양 청옥과 벼락맞은 나뭇가지를 받을 수 있는데요. 이 아이템들을 아침의 나라 마을 엔피씨에게 가져가 교환을 통해 확률적으로 홍익의 불꽃과 불씨가 포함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투력이 높은 지역인 홍림채 입구 여우사냥굴 소굴 지역에서는 여우봉인 호리병이라고 하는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이 아이템은 의형제나 길드원들과 함께 검은사당 우두머리 중 하나인 구미호를 함께 제압할 수 있습니다. 주간 입장 횟수는 최대 세 번이며 입장 전투력은 사만 오천인데요. 호리병의 보상도 확률에 따라 홍익의 불씨를 포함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도 현재 새로운 지역에서 사냥 중인데요. 권장 전투력이 높은 지역이라 조금 아쉽지만 앞으로 전투력이 낮은 지역도 추가될 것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업데이트로 인해 하둠 최전선 지역에 사냥터가 부족했던 부분이 조금이나마 해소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커세어, 헌터, 샤이, 란, 가디언, 초령의 밸런스 패치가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커세어는 내려치는 에일이 자동 전투 중에 기술을 더 자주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전체적인 기술 피해량이 조정되었습니다. 그리고 파도 가르기 스킬도 자동 전투 시에 기술을 더 자주 사용하게 됨과 함께 전체적인 딜량이 하락되었고 커세어의 특성화 효과인 약탈은 몬스터 대상 피해량 십오 퍼센트 증가 효과 대신 모든 기술 피해량 십 퍼센트 증가 효과가 적용되도록 변경되는 버프를 받았는데요. 오늘 패치로 인해 커세어는 예전보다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헌터는 만개 사격 스킬의 공격 범위 증가와 피브이이 피해량이 증가하였고 바람의 의지도 피브이이 피해량이 증가하였는데요. 사냥적인 면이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고질적인 사냥 중 자리 이탈 부분을 개선해 주었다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샤이는 저리가 스킬의 피브이이 피해량이 상승하였고 란은 경공기술 사용 시 발동되는 운무림이 총 삼 단계로 구성된 단계 상승에 따라 발동되는 봄바람에서 기본 공격인 반올무가 발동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가디언과 초령의 변경사항도 있었으니 해당 클래스를 플레이 중이신 분들은 한 번씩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개발자 노트를 통해 미리 공지되었던 내용인 신규 클래스인 아스케아가 오월 중에 출시된다고 합니다. 아스케아는 미스틱의 계승 클래스인데요. 이 아스케아 출시 후에 현재 진행 중인 클래스 변경권 지급 이벤트를 모두 완료하신 분들에게 클래스 변경 선택 상자 삼십일 권이 추가로 지급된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규 클래스 아스케아가 출시되면 모든 콘텐츠를 플레이해본 뒤 스킬 트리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이벤트 목록입니다. 곧 다가올 오월을 맞이한 이벤트들도 있으니 잘 체크하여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사월 삼십일 업데이트 사항들을 요약 정리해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모리츠티비의 모리츠였습니다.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